그리고 확실히 모델링팩은 하고 나면 뭔가 좀 피부가 쫀쫀해진다고 해야 되나? 보습을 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 유명한가 했는데 이게 사용해보니까 저는 딱 알겠더라고요. 확실히 할 때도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피부가 진정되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에 완전 빠져있는 모델링 팩들 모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루틴인데 피부결이나 속보습 그리고 피부 열감에도 저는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는 MEDIHEAL 더마 모델링팩 히알루론산 속보습 그리고 비타민 잡티예요. 제가 원래는 모델링팩을 정말 안 좋아했어요. 아니 좋아는 했는데 이게 예전에는 모델링팩이 그 대용량으로 나와서 파우더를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물량 맞추는 것도 잘 못해서 저는 초반에 조금 하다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모델링팩이 한 번씩 할 수 있게 1회분씩 별도로 포장되어 있어서 진짜 간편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MEDIHEAL 거는 제가 종류별로 하나씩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저한테 제일 잘 맞았던 거는 그 히알루론산이랑 이 비타민 잡티 라인이었어요. 그리고 MEDIHEAL 제품들이 제 피부에 잘 맞는 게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폼이랑 마스크팩도 저는 잘 쓰고 있는데 이 모델링팩도 제 피부에 굉장히 잘 맞아서 저는 요즘에 꾸준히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앰플이랑 모델링팩 파우더 그리고 스파츌라 볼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게 스파츌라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모델링팩을 섞거나 바르기에도 충분한 사이즈라 사용하기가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앰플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팩 하기 전에 발라도 되고 그리고 모델링팩을 다 하고 나서 발라도 되는데 저는 반반 섞어서 팩하기 전에 조금 발라주고 그리고 팩하고 나서도 스킨케어 할 때 한 번 더 발라주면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앰플 하나를 모델링팩 하기 전에 다 발랐었는데 저는 그렇게 바르니까 얼굴이 많이 미끌거려서 모델링팩 올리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앰플을 먼저 바르고 하면 보습에는 좀 확실히 도움이 되기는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조금만 바르고 하는 게 더 편해서 요즘에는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볼이 옆으로 퍼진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깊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파우더를 한 번에 볼에 넣고 물 넣고 섞어도 가루 날림이 적어서 깔끔하게 팩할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물 양은 볼에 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파우더 넣고 스파츌라로 섞어줘요. 이때 물을 좀 차가운 냉수로 넣어주면 모델링 팩을 할 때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저는 피부 진정하는데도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모델링 팩 할 때 물 계량하는 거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줄줄 흐르지 않고 그 쫀쫀하면서 쫀득한 그 모델링 팩의 제형을 딱 맞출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피부에 바를 때도 이 스파츌라로 발라주면 되는데 이게 되게 바르기 편한 게 얼굴에 딱 맞는 사이즈라 바를 때 쓱쓱 잘 발리더라고요. 모델링 팩의 제형은 너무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꾸덕하지도 않아서 바르기에도 굉장히 편했어요. 저는 바르고 한 15분 정도 있었고 떼어낼 때도 부드럽게 잘 떼어내지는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얇게 발라진 곳이나 이런 외곽 쪽은 깔끔하게 좀 잘 안 떼져서 그 부분은 저는 토너 패드로 닦아줄 때도 있고 물 세안으로 가볍게 닦아내주면 금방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더라고요. 사실 모델링팩이 마스크팩만큼 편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이렇게 1회분씩 소분되어서 나와서 굉장히 좀 간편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확실히 모델링팩은 하고 나면 뭔가 좀 피부가 쫀쫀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 마스크팩이랑은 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마스크팩은 약간 속보습도 채워주지만 이 겉부분이 되게 보습을 꽉 채워주는 느낌이라면 모델링팩은 피부 속에서부터 보습을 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팩하고 나면 피부 표면이 번들번들한 게 아니라 그 애기 피부처럼 피부 속이 좀 더 탱탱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즘에 모델링팩을 자주 해주려고 해요. MEDIHEAL 거는 자극 없이 되게 순하고, 그리고 특히 이 비타민 모델링팩 하고 나면 저는 좀 더 피부톤이 밝아지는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린제이 일회용 모델링 마스크 컵팩이에요. 린제이 모델링 팩은 제가 예전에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거 사서 가끔 했던 팩이에요. 그 1kg짜리 대용량으로 사서 항상 그 계량을 실패해서 처음에만 조금 하다가 안 했던 제품인데 저만 몰랐던 건지 요즘에는 이렇게 1회분으로 소분돼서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티트리 라인이 유명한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근데 티트리 모델링 팩은 제가 해봤는데 제가 피부과에서 봤던 그 모델링 팩이랑 똑같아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위에 포장지가 있는데 진짜 절대 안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구를 사용해서 포장지를 벗겨냈고, 이렇게 안에 보시면 스쿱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게 한쪽은 스푼 형태고 한쪽은 스파츌라처럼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저는 바를 때나 그 섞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파츌라는 집에 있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발랐고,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컵에 계량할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모델링팩 파우더가 이미 컵에 들어있어서 저는 선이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따로 물을 계량해서 넣고 섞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티트리 잎인지 무슨 잎 같은 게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바를 때 까슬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일단 이거는 바르면 시원하고 굉장히 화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데일리로 사용해도 좋지만 피부에 좀 열이 올라왔을 때나 휴가 갔을 때 그럴 때 이렇게 1회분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티트리 라인이 왜 유명한가 했는데 이게 사용해보니까 저는 딱 알겠더라고요. 확실히 할 때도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저는 좀 피부가 진정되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하고 나서도 피부가 좀 울긋불긋한 곳이 많이 가라앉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어요. 다른 모델링 팩들도 좋았는데 린제이 거는 아무래도 나온 지 되게 오래돼서 그런지 뭔가 좀 더 전문적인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너무 좋은데 그 1kg짜리 대용량은 사용하기가 좀 번거로워서 앞으로도 이렇게 1회분으로 구매해서 사용할 것 같아요. 스파츌라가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저는 피부 진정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이것도 요즘 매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은 달바 화이트 트러플 세럼 앤 크림 모델링 마스크예요. 이번 제품은 달바 제품인데 저는 달바 거는 쿠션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그리고 미스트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 모델링 팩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구성을 보시면 고무볼이랑 스파츌라 그리고 모델링팩, 세럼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되게 신기한 게 아예 이렇게 모델링팩이 섞어져서 나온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루 날림이나 물 넣고 개서하는 그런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고 고무볼에 1제랑 2제를 섞어서 발라주기만 하면 돼요. 이 스파츌라도 바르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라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팩은 바를 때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라지는데 이게 세럼 때문인지 이 팩이 바로 마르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약간 좀 줄줄 흐르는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그리고 달바가 보습에 굉장히 유명한 그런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모델링 팩도 되게 좀 보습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막 미끌거리는 그런 유분감이 아니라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딱 적당한 보습감이라서 더 좋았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모델링 팩들은 좀 바르면 되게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이 달바 거는 제 피부에서는 좀 시원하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보습감이 있는 그런 팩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이거 사용하면서 단점은 딱히 못 느꼈고 장점은 그 모델링팩 특유의 그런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마무리감도 굉장히 촉촉하게 보습감이 느껴져서 이것도 앞으로 꾸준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평소에 얼굴 탄력이나 영양감을 좀 보충하고 싶을 때 이거 한번 사용해보시면 피부결이나 그런 보습감들이 피부에 금방 채워지는 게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은 닥터자르트 크라이오 러버 퍼밍 마스크예요. 이거는 모델링 팩은 아니고 고무팩 이런 걸로 나온 건데 약간 겔 마스크팩 같은 느낌이라 저는 신기해서 한번 구매해본 제품이고 이게 뭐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 모르고 그냥 실온에 놔두고 써서 그런지 막 쿨링감이 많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거는 잘 못 느껴서 다음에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한번 사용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이런 스틱에 앰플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팩하기 전에 바르고 하면 더 좋더라고요. 이게 팩이 되게 잘 찢어지고 파이는 그런 재질이라 붙일 때 좀 주의해서 붙여야겠더라고요. 그리고 팩의 밀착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앰플을 먼저 듬뿍 바르고 붙여서 그런지 몰라도 움직이거나 하면 좀 흘러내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겔 마스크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왜냐면 막 보습이 엄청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안 들고 하고 나서도 느낌이 그냥 그랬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앰플이랑 같이 사용하니까 보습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번들거리는 거 너무 싫어하시면 이 앰플은 사용하지 마시고 이 팩만 사용해도 충분히 좀 촉촉한 그런 느낌이라 피부 번들거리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시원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꼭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앰플이 따로 들어있어서 팩하고 이 앰플만 발라도 좀 보습이 잘 채워져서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이거 사용할 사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는 모델링팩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그동안 모델링팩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계량하는 게 귀찮아서 사실 안 썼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1회분으로 소분돼서 나와서 진짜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